한국교회봉사단과 한국교회총연합이 수백 명의 사상자를 낸 인도네시아 롬복섬 지진 지역을 찾아 긴급 구호활동을 펼쳤습니다. 오요셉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민들의 임시대피소. 임시대피소에는 비록 열악하지만 약자인 여성과 어린이들을 위한 산부인과도 문을 열었습니다. 한 티비 예능 프로그램 윤식당의 촬영지로 국내에도 잘 알려진 인도네시아 롬복섬은 지난 오일 발생한 규모 칠 점 영 강진으로 공포와 슬픔의 도시로 변해버렸습니다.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현재까지 오백여 명이 사망하고 일만 삼천여 명이 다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재민은 삼십팔만여 명에 이릅니다.
Sembilan berapa? Kalau keluarga itu saya
Ah, semuanya kumpul di sini.
ya lebih seratus orang.
이게 여진 때문에 사람들이 현재 공황 상태거든요. 조금만 여진이 왔다 그러면 전부 다 막 애기 안고 막 뛰어나가갖고 막 그 길에서 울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보면서 참 가슴 아프고, 물질적인 도움도 물론 필요하지만은 어떤 그 이 사람들의 어떤 안정적인 마음의 어떤 안정이 더 필요한 것 같아서 그 좀 한국 교회에서 좀 많이 어떤 그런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면.
한국교회봉사단과 한국교회총연합은 지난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인도네시아 롬복섬 지진 피해 실사단을 파견해 긴급 구호활동을 펼쳤습니다. 실사단은 지진으로 어려움에 처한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현지 선교사들과 협력해 방수포, 담요, 세면도구, 식수 등 구호물자를 현지에서 구입해 긴급 지원했습니다.
어, 한국 교회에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좀 관심을 갖고 기도해 주시고 사랑을 보내주시면 이 무슬림 지역인 이곳에 어, 복음이 힘있게 증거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진 피해 실사활동을 펼친 한국교회봉사단 천영철 사무총장은 우기가 오기 전까지 비와 바람을 피하고 위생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처를 마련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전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